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욥기 42장 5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42장 5절에서 6절의 말씀. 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장인어른께서 이제 오셔서 어제 같이 예배를 드리고 또 장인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을 하셨는데 끝난 다음에 이제 기도를 하면서 아이들이 빨리 학교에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너희들도 그렇게 기도하라고 그랬더니 성우가 학교에 빨리 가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그렇게 기도하냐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혹시 우리 어린 자녀들 중에서 학교에 빨리 가고 싶지 않은 아이들이 있어서 코로나 길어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들 설득 잘 하셔가지고 학교 빨리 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기도하면서 좀 웃었어요. 네. 아이들은 이 코로나 악과 이 고통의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지만 이 악과 고통의 문제는 신학자들에게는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리고 믿는 이들에게도 실제 삶 속에서 이 세상에 이 가득한 이 악과 고통의 문제를 어떻게 신앙적으로, 신학적으로 이해하고 견뎌내고 이겨나갈 수 있을까 하는 게 매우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이것을 theodicy, 신정론이라고 합니다. 가장 어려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고통을 당하시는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경에서 가장 난폭한 고통을 당한 사람은 구약 성경의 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욥은 한계를 넘어서는 고통을 연속적으로 겪은 사람입니다. 그는 졸지에 소유와 자식들 그리고 건강마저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욥이 당한 고난은 비현실적입니다. 근데 문제는 욥이 비현실 정도로 경건하고 무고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욥에게 4명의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깊이를 가지고 있는 신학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욥에게 와서 하나님을 변호하고 욥을 책망했습니다. 욥의 4명의 친구들은 신학을 사랑했지만 욥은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대로 넘어오면서 하나님께서 왜 이 땅의 고통을 멈추시기 위해 개입하시지 않으시는가 하는 질문들을 해왔고, 그리고 그 질문들이 결국에는 개입하는 하나님이 과연 존재하시는가 하는 질문으로 번져버렸습니다. 혹은 하나님이 존재하신다고 해도 그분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적극적으로 이 땅에 개입하지 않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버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혹은 도저히 지적으로, 신학적으로, 신앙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현실과 또 하나님을 떠나버릴 수도 없는 영적 공허 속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포기하는 사람도 생겼습니다. 사랑이 없으신 하나님을 예배하기보다는 전능함이 없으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편을 택한 것입니다. 믿고 싶지만 의심이 제거되지 않아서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아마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그런 괴로움을 가지고 씨름하는 분들도 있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욥기는 단순히 고난의 문제만을 다루고 있기보다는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속성과 고난의 실체라는 문제를 포괄적으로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 이러한 주제들에 대해서 이해의 정도에 따라 고난 당할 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을 어떻게 위로할 수 있는지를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욥은 순전한 믿음이 있다고 해서 고통에서 면제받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욥은 재산과 자녀들을 모두 잃었을 때 믿음을 지켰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욥기 1장 21절과 22절을 보면 <laughs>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욥은 고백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믿음을 지켰지만 욥은 건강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순전한 믿음을 지킨다고 해도 고통이 쉽게 경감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 심지어 그 고통이 더 악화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욥은 건강까지 잃어버렸는데도 불구하고 2장 10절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는 아내에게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어리석은 여자 중 하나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치 아니하니라 라고 말하면서 흔들림 없이 믿음을 지켰습니다.
해서 욥기 2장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욥기가 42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3장부터 41장까지가 없이 2장에서 42장으로 직행해 버렸다면 욥기는 고통을 통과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가장 위로가 되지 않는 책이 되었을 것입니다. 3장 1절에서 3절 상반절을 보게 되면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하면서 저가 말을 이어갑니다. 욥기 7장 11절을 보게 되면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마음의 아픔을 인하여 말하며 내 영혼의 괴로움을 인하여 불평하리이다. 7장 16절과 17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항상 살기를 원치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크게 여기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분초마다 시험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나의 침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몇 개의 구절을 살펴봤습니다만 욥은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심지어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그러한 과정 중에서도 한 번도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질문의 대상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확고한 존재가 욥의 질문의 기초였습니다. 근대 계몽주의자들이 고통의 직면에서 결국에는 개입하시는 하나님이 존재하는가 라는 질문까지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했습니다. 욥은 그들이 걸었던 길을 걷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를 질문의 기초로 끝까지 붙잡았다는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이 번갈아 등장하면서 욥에게 해법을 제시하며 욥을 괴롭힙니다. 엘리바스라는 친구는 욥이 당한 모든 고난의 원인이 죄 때문이며 욥이 정직하지 못한 결과로 고난을 당한다라고 정죄했습니다. 그리고 욥에게 지금이라도 자기 죄를 인정하면 다시 복을 받고 비옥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빌닷이라는 친구는 인간의 운명은 인간의 공로와 정확히 일치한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상황에 직면해서도 자신이 이전부터 가지고 있던 지식과 신학을 가지고 욥의 상황을 해석했던 것입니다. 지나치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학적 지식을 일반화하고 자기 논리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소발이라는 친구는 욥이 벌받는 것은 죄 때문인 것은 당연하고 심지어 뭐라고 말했냐면 욥의 죄보다 욥이 당하는 고통이 가볍다라고 말을 할 정도로 욥의 마음을 후벼 팠습니다. 엘리후는 앞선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과는 달리 고난에는 하나님의 죄에 대한 징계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육적인 의미도 있다라고 말하면서 새로운 신학적인 이해를 제시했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후는 고난 이후에 욥이 하나님께 쏟아낸 원망이 문제다. 그래서 이 엘리후 역시 욥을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학적인 새로운 이해에 도취돼서 욥을 통해서 자신이 인정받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친구들 넷이 욥에게 와서 계속적으로 욥을 정죄하며 괴롭히자 마침내 하나님께서 입을 열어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이 네 명의 친구들은 지체 없이 고통의 원인과 해법을 제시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을 정죄한 친구들을 책망하셨고 고통 이전에도 고통 이후에도 욥이 정당하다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욥이 하나님께 원망한 것은 욥의 신앙의 부재의 표현이 아니라 욥의 신앙의 표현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욥은 고통 중에 있을 때 허공에 소리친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께 대적하면서 소리친 것이 아닙니다. 욥은 하나님을 항상 굳건하게 믿고 있었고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을 확고하게 붙잡고 하나님과 씨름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욥의 질문에 대해서, 고난의 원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고난의 원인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신비로 남겨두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크고 작은 고난을 개인도 나라와 민족도 인류도 경험하게 되지만 어떤 경우들은, 많은 경우들은 그 고난의 원인을 우리가 질문할 때 그 고난의 원인을 끝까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욥에게 하나님께서 이 고난의 원인에 대해서, 무고한 자가 당하는 고난의 원인에 대해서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신 이유는 그 고난의 원인을 다 이해할 능력이 없기 때문이요, 다 이해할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욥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벗어났습니다. 그 고백이 욥기 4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은 <clears throat> 고난의 원인에 대한 대답을 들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욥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됐고 하나님과 더 깊은 만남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골짜기를 벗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고난의 원인에 대한 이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깊어지게 되면 내가 경험하고 있는 고난에 대해서 새롭게 볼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을 이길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19에 직면한 우리들이 이 고난을 다 경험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소유 여부 상관없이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 모두가 사실은 다 고난을 직면하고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19가 가져다 무게의 경중은 있을 수 있겠으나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우리에게 신학적으로 신앙적으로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이 고난의 원인에 대해서 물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이 고난의 원인이 아니라 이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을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 악과 고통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질문하고 나름대로 지성적으로 그리고 신앙적으로 신학적으로 씨름하며 대답을 찾으려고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완벽하게 논리적인 대답은 얻지 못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직면한 고난의 문제는 논리적 해답을 통해서 풀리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풀리는 순례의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던 것처럼 Solvitur ambulandum, Solvitur ambulando, Solvitur ambulando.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Solvitur ambulando, Solvitur ambulando. 제가 이 경구를, 라틴 경구를 너무 좋아해요. 이 뜻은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걸으면 해결된다. 걸으면 해결된다. Solvitur ambulando, Solvitur ambulando. 이거를 마음에 새기시고 깊이 묵상하시면서 목원들과도 나누시고 주변의 지인들과도 나누시죠. Solvitur ambulando. 걸으면 해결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악과 고통의 문제에 대해서 묻고 대답하는 적극적인 지성적 노력, 신앙적 씨름 필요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난을 해결하고 일 수 있는 근본적인 방법은 하나님과 걸으면 해결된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과 걸으면 해결된다. 이것이 신앙적 해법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해와 생각과 기대와 다 부합하는 방식으로 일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게요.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해도 우리의 생각 밖에서 일하시고 우리의 기대를 넘어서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다 부합하지 않는 방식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자유로운 주권을 인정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와 생각과 기대를 뛰어넘어서 상상조차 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생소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것을 믿습니다. 욥은 무고하게 고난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무고하게 고난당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구약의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Suffering Messiah, 고난당하는 종이신 예수 그리스도. 욥이 당하는 고난이 이토록 이해하기 어렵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는 고통은 얼마나 이해할 수 없는 신비한 고난입니까? 바로 그 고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상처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의 상처가 씻김받은 줄로 믿습니다. 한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깨어진 세상을 삽시간에 낙원으로 변화시키는 마법의 이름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미련하고 약합니다. 결코 빠른 해결책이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악은 칼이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패배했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방법은 십자가였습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 때, 믿으십니까? 다시 이 땅에 오실 때는 예수께서 칼로 악을 도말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기적을 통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이 땅을 치유하셨습니다. 사람들의 상처는, 근본적인 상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상처를 통해서 치유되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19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되지만 사실은 영적 바이러스, 죄에 대한 경각심을 갖는 게 더 중요한 것이고, 온 인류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을 정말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백신이 언제 나올지에 대한 설왕설래가 있지만 생각보다 길어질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기다리지만 우리가 진정한 백신, 죄에 대한 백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고 이 보혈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죠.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문제에 직면해서 우리 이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느끼지만 정말 근본적인 문제는 죄의 문제이고 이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신 것입니다. 이 백신을 나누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본적인 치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십니다. 아무 자격도 없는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독생자의 피를 이 땅에 뜨겁게 쏟아 부으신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더 깊이 깨닫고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19가 가져다주는 이 삶의 이 곤혹스러운 상황들을 이길 수 있기 위해서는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더 깊이 들어가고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할 때 이 고난을 이길 뿐만 아니라 이 고난 가운데서도 죄의 유혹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죄의 유혹들을 이길 수 있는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의 힘으로 solvitur amburando, 걸으면 해결된다. 믿으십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 우리는 혼자 걷지 않습니다. 우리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 모든 권속들이 연합되고 연결되어 함께 걷습니다. 우리는 함께 걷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확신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결코 만만하지 않은 거친 파도를 향해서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나아가시고 또 무리를 걷는 믿음의 개가를 올리시는 우리 모든 권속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거친 파도가 불고 있습니다. 언제 끝날지, 얼마나 강한 파도가 될지 어느 누구도 쉽게 예상하지 못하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시대에 있고, 세상의 전문가들의 많은 조언과 이야기들과 또한 가짜뉴스도 범람합니다. 전문가의 예상이 얼마나 무색하고 무력한지 저희가 깨닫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겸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전문가에 의존할 것이 아니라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생명의 근원 되시고 생명을 보존하시며 또 우리를 영원토록 이 생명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늘에 계신 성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시작합니다. 까딱 주님을 놓치면 두려움에 매몰되고 낙심할 수 있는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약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이와 같은 고난 가운데서도 영적 게으름을 벗어버리지 못하는 안일함과 나태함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코로나만 경계할 것이 아니라 죄를 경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코로나 백신을 기다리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며 주님을 더 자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히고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걷게 하소서, 믿음으로 걷게 하소서. 이 고난의 원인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아버지 하나님, 이 고난이 하나님의 통제와 다스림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 가지고 우리 애틀랜타 섬기는교회 모든 권속들 믿음의 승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아버지님 생업의 자리에서 아버지 일하는 일용할 양식을 위해 수고하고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위해서 준비하는 아버지 모든 사랑하는 권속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특별히 의료계에 봉사하시는 의사와 간호사들 여럿 있는데 주께서 그들을 특별히 권념하여 주시사 아버지 강한 팔로 붙잡아 주시고 주님께서 방패 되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더러운 것들 일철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두려운 현실이 있지만 두려움과 싸우며 믿음으로 걷겠습니다. 주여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권속들 가운데 기저질환이 있는 성도들 주께서 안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으며 병원 출입하실 때 안전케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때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건강을 주의 깊게 살피고 아버지 오히려 건강이 더 증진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각 가정에 있는 우리 어린 자녀들 이제 여름방학까지 아버지 그냥 학교를 휴교하고 집에서 공부하게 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가정에서 아이들 돌보는 학부모들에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이 시간들을 잘 선용하고 우리 아이들에게 신앙을 아버지님 잘 전달하고 예민해지지 않고 가정에 웃음이 가득하고 아버지 정겹고 평안한 식탁을 나누며 아버지 하나님 가정이 회복되는 그런 귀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자녀들 가운데 혹시 중독에 빠져 있는 자녀들이 있다면 아버지 이 시간들을 통해서 그들이 치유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너무나 바쁘다 바쁘다 하며 살아온 우리의 일상들이 이 잠시 멈춤을 통해서 우리가 물질적인 어려움을 겪지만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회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면 이 시간들은 아버지 우리에게 매우 소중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하고 지혜를 모으고 마음을 다하여 주께 가까이 가며 전심으로 주를 찾는 우리가 될 때 하나님 우리를 만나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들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 승리를 선포하며 삶의 자리로 가오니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오늘 하루 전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예배당으로 만들 수 있는 아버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모든 권속 위에 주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